주역분들입니다. 오늘 특히 또 최평호 역할의 최덕훈 씨, 표하정 역의 이선희 씨까지 합류해 주셨고요. 중앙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중앙 한번 바라봐 주시고, 자, 이어서 오른쪽도 끝까지 네, 우리 기자님들과 눈 맞춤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정말 이른 시간부터 함께 오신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면서, 네, 하트도 함께 해주시고, 네, 네, 인사도 전하고 있습니다. 자, 다 함께, 네, 인사를 전하는 분들, 자, 파이팅 외치면서 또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부대 화이팅! 네, 자, 이어서 계속해서 극장으로 이동을 하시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. 댓글부대 주역분들과 함께했고요. 오늘은 특히나 또 최덕훈 씨와 이선희 씨까지 함께하는 정말 즐거운 브이아이피.